이재명 대통령이 고위공직자들에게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.
대단한 사람 맞아요. 여러분들 손에 누군가의 목숨이 달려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냐 저렇게 하냐, 여러분들은 아 책상에서 고민하다가 보고서 올라오고 보고다 하, 에이 이렇게 그냥 해버릴 수도 있지만, 이 하나의 결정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 인생이 걸려있고, 어떤 사업, 사람들은 사업의 흥망이 걸려있고, 어떤 사람은 가족들 또는 본인의 목숨이 걸려 있습니다. 우리가 민원이라고 하는 거를 참 수없이 많이 접하게 되는데, 이제 하다 보면 내성이 생기죠. 근데 자리가 높아지고 고위직이 되면 될수록 더 많은 영향력을 가지지만 더 많은 사람을 접하게 되고 더 무감각해질 가능성이 높죠. 그런데 여러분들의 결정 또는 공직자는 누구도 말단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도 마찬가지. 저는 매우 두려운 생각을 가지고 예를 들면 판단을 하거나 보고를 받거나 합니다. 내 이 판단과 결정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어떤 영향을 받게 될까? 누군가가 내 이 결정으로 죽을 사람이 살아날 수도 있고 살 수도 있는 사람이 죽지 않을까? 제가 노동부 장관과 우리 각료 여러분들을 불러서 공개적으로 방송을 켜놓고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일하다 죽을 수 있냐라고 한마디씩 하면 누군가는 조금은 조심할 거고, 누군가는 야 이러다 처벌받는 거 아니야? 라는 사람도 있을 거고, 어떤 사람은 야 돈 벌자고 우리가 이러면 되나? 남의 가정을 파괴하면 되겠나? 라고 생각해서 개과천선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, 하여튼 선한 변화가 있겠죠. 그러면 일 년에 육칠백 명씩 죽어가는 사람들, 그 사람들이 오륙백 명으로 줄어들면 한 백 명 정도는 목숨을 건지는 겁니다. 말 한마디에, 행동 하나에.